짠! 12월 17일 월요일입니다. 한 주의 시작이네요. 아, 뒤에 보이시나요? 여기는 어린이 대공원 성지곡 수원지가 아닙니다. 오늘은 여기는 부산 시민공원입니다. 가로수길 보이시죠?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아무래도 저는 확실히 이런 가로수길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아, 맞다. 제가 조금 이따 가서 토요일 영상을 올릴 건데, 일요일은 제가 한 열흘 동안 열심히 달렸던지 일요일은 파김치가 됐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요일은 제가 저에게 필요한 좀 휴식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속도를 좀 늦췄죠? 속도 조절 제가 말씀드렸죠. 꾸준함 중요한데 속도를 조절해야지 끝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일요일은 저에게 영양 보충을 좀 시켜주고 쉬는 시간을, 휴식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가 웃음치료사라는 그런 공부를 하다가 인연이 된 좋은 언니들이 있습니다. 그 언니들과 인연이 벌써 2년이 되었는데요. 그 언니들과 한 달에 한 번씩 모여 만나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좋은 시간을 나누는데, 거기에 갔다가 오늘 정말 너무나 감동적인 영화를 봤습니다. 보헤미안 랩소디라는 영화인데요. 아, 정말 너무나 감동적이어서 지금도 그 여운이 가시지가 않네요. 아, 그 프레디라는 주인공, 퀸이라는 그 가수 그 그룹의 보컬인 그 프레디 머큐리의 그 연기가 정말 너무나 좋았고, 그들의 그런 서로에 대한 그 우정, 그 다음에 프레디의 그 열정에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아, 여러분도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. 제 손가락 끝에 반달 보이십니까? 이 반달을 따보겠습니다.
다시 반달을 잡아보겠습니다. 짠! 잡았습니다. 다시 놓고. 재밌네요. 오늘 영화를 보고 퀸이라는 가수의 열정을 보면서 정말 한 번뿐인 내 이 소중한 삶을 그냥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마음껏 즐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걸음으로 갈까?
정말 마음껏 내
정말 바라던 꿈들을 이룬 걸까?
영혼을, 내 영혼을 다해 정말 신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를
사람은 누구나 가슴속에 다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나는
빼곡히 적힌 많은 다짐들 벌써 일어난 눈부신 해가 보여.
무언가 뜨거운 것이 있는데 그것을 마음껏 드러내면서 마음껏 이렇게
또 하루가
내가 표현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.
가고 내일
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한다면 그 열정은 자연적으로
세상은 바삐 움직이고
나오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냥 웃음이 아닌 정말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웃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일을,
그렇게 앞만 보며 걸어가란 아버지의 말에 울고
그렇게 삶을 살도록 해야겠습니다. 나의 인생의 주인공은 나! 나는 내 인생의 내가 주인공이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서도 충분히 즐기면서 그렇게 멋진 삶을 살아가시길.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인사드립니다. 뒤에 꽃이 예쁘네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